이 궁궐인 레지던츠는 이 바이에른 주의 지배자였던 비텔스바흐 왕가가 사용하던 궁전으로 천삼백팔십오 년에 처음 지어졌고요. 그 다음 증개축을 계속해서 오늘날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텔스바흐 왕가가 사용하던 궁전입니다. 뮌헨 레지던츠 안으로 들어온 내부 광장의 모습입니다. 요제프 광장과 지금 보이는 저것은 어, 바이에른 왕국의 첫 번째 왕인 막시밀리안 일 세 청동상입니다. 레지던스 룸 내부입니다. 레지던스 내부 연회장입니다. 대단합니다. 연회장 주빈석입니다. 연회장 주빈석입니다. 참 멋있게 만들었습니다. 연회장을. 구석구석 이렇게 온갖 조각품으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천장은 이렇게 화려하게 회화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모든 벽이 금으로 장식된 그러한 갤러리입니다. 금, 도금, 금박으로 화려하게 장식을 했기 때문에 무척 화려합니다. 그림은 전부 다 초상화입니다. 초상화를 걸어놓은 방을 모두 금박으로 장식을 해서 무척 화려하게 보입니다. 뮌헨 레지던스입니다. 이것은 레지던스 왕가의 왕의 성거, 성당입니다. 레지던트 성당입니다. 왕가의 성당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왕가 개인가족 기도소입니다. 금장식과 은으로 화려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왕가 성당의 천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카페트로 모든 방을 꾸민 카페트의 방입니다. 천육백칠십팔 년에 꾸민 방입니다. 방 전체가 아름다운 카페트로 꾸며져 있습니다. 카페트의 방입니다. 이 방은 황제의 방으로 주로 음악 콘서트나 이런 것을 열었다고 합니다. 천육백 년대 막시밀리안 시대 때부터 만들어졌던 거대한 홀입니다. 거대한 황제의 방 천장입니다. 이렇게 모든 방들이 화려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이 궁궐은 천육백 년대 말부터 천칠백 년대 초까지 지어진 것입니다. 이 방은 황제의 접대실입니다. 카운셀링 룸이죠. 손님을 만나는 접대실입니다. 정말 늘 천장은 모든 방의 천장이 이와 같이 화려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이곳은 잘잘못을 따지는 판결의 방입니다. 선고의 방, 즉 저지먼트 룸입니다. 옛날에는 입법, 사법 모든 권한을 왕이 갖고 있었죠. 이곳은 왕제의 방입니다. 물론 내부에 있는 집기는 다 없고요. 벽에 있는 장식물만 남아 있습니다. 천장은 다 똑같습니다. 왕제의 방입니다. 이런 장 가구들이 이 방 안에 가득 있었겠죠. 그래서 궁의 구조가 이렇게 화려합니다. 참 정말 화려합니다. 저 끝에까지 일자로 모든 화려한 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테이블을 장식하는 도구들을 전시해 놓은 곳입니다. 보물전에 있는 거 몇 개만 찍어 가겠습니다. 몰래 도찰입니다.
이런 장식품이니까 보물이 됩니다. 참 동화 속에 나오는 왕들의 물건이 여기 다 있습니다. 왕비의 왕관과 목걸이 너무 화려합니다. 화장품 세트입니다. 왕비의 화장품 세트 도구입니다.